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기초수급자와 신혼 부부 등을 위한 전세 임대주택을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물량은 에스에이치공사의 전세 임대 시작 이래 최대 규모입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서울시가 도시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한 전세 임대를 지난 이천팔 년 이후 최대 규모인 삼천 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세임대주택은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이천팔 년도부터 공급을 추진하였는데 이천십오 년도에는 삼천 호 공급을 계획하고 있어서 이는 예전에 비해 최대 물량인데요. 기존의 공공임대주택 건설은 그 가용 택지의 부족과 많은 기간이 소요됨에 따라서 전세금 지원형, 즉 임차형의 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세 임대 삼천 호는 이천사백 호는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 가정 등 저소득층에, 육백 호는 신혼부부에 공급됩니다. 전세임대를 신청하는 방법은 입주 대상자가 거주하기 원하는 기존 주택을 직접 찾아 에스에이치공사에 신청하고 에스에이치는 전세 가능 여부를 검토한 후 주택 소유자와 전세 계약을 체결해 입주 대상자에게 저렴하게 재임대를 해줍니다. 신청할 수 있는 주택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보증금 한도액이 일억 육천만 원 이내로 단독, 다가구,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 등 모두 지원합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이지만 자격이 유지되는 한 최대 이십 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대상자는 현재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 가족은 일 순위, 장애인 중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 등이 이 순위입니다. 신혼부부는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인 자가 해당합니다. 지역별 고른 안배를 위해서도 공급 물량의 절반은 자치구별로 동일하게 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서울시 전세임대주택의 신청기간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며 주민등록에 등재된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고은입니다.
정부가 차상위 계층 의료비에 대해 건강보험공단에 국고지원을 하지 않아 건강보험 재정에 손실을 끼쳤다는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보건복지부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차상위 계층 가운데 의료급여자이던 희귀 난치성 질환자, 만성질환자, 십팔 세 미만 아동 등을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로 전환하고 건강보험공단과 국가가 의료비 상당액을 부담하도록 시행령을 개정했습니다.
그러나 감사원은 감사 결과 복지부가 국가 부담분을 건보공단에 지원하지 않아 건강보험 재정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본인 부담 진료비 차액 이천삼백팔십사억 원에 대해 건보 재정 손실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시내 공립유치원 가운데 장애 아동을 위한 특수학급을 운영하는 곳은 전체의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의 송재영 의원이 서울시교육청으로부터 자료를 받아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 지난해 상반기 기준으로 서울시내 공립유치원 백팔십오 곳 가운데 특수학급을 운영하는 곳은 마흔다섯 곳에 불과했습니다. 송 의원은 서울시교육청이 당장 공립유치원의 숫자를 늘리는 데에만 정책의 우선순위를 두고 있어 예산 배분의 불균형 때문에 유아교육 예산이 실질적인 시민의 혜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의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시교육청은 이와 관련해 대부분의 유치원 학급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수학급을 늘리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답변했습니다. 학생들이 자살을 암시하는 내용을 카카오톡 등으로 보내면 이를 부모에게 즉시 알리는 서비스가 도입됩니다. 황우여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제이 차 사회관계장관회의를 주재하고 이 같은 내용의 학생 자살 예방 대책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스마트폰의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 등 에스엔에스와 스마트폰 인터넷 검색에서 자살과 관련된 단어가 포착되면 부모에게 알려주는 서비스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학생과 부모 모두 스마트폰에 정부가 개발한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합니다. 또한 정부는 학생 스마트폰에서 자살에 관한 애플리케이션과 인터넷 사이트 접속을 차단하는 소프트웨어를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세계적인 왼손 피아니스트인 니콜라스 메카시가 첫 내한 공연을 가졌습니다. 정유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물 흐르듯 유유히 흐르는 손놀림과 특유의 리듬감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소리만 들으면 한 손으로만 건반을 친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왼손 피아니스트 니콜라스 메카시. 무대에 오르면 고도의 집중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I think once people have seen me perform, they very quickly forget that I only have one hand, and they, they just enjoy my music, enjoy my performances, and enjoy me as a performer, and then they can see past my disability.
연주를 하다 보면 제가 한 손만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오직 제 자신과 음악, 퍼포먼스를 즐기는 관객에만 초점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진 장애는 과거형이나 다름없죠.
선천적으로 오른손이 없이 태어난 니콜라스 메카시. 그에게 있어 피아노와 음악은 각별한 의미를 지니는 존재입니다.
Piano means so much to me. I mean, piano is my life.
피아노는 제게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It's completely my life.
제 삶의 일부입니다.
And music, all music, pop music, classical music, jazz music means so much to me.
음악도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고요.
I love listening to music.
음악을 듣는 것, 보는 것 또한 큰 즐거움이죠.
I love watching live performances.
그 중에 피아노는 더욱 특별한 존재입니다.
So yeah, I would say music is
한편 이번에 한국을 찾은 니콜라스 맥카시는 울산을 시작으로 십오 일 서울 강동아트홀 등에서 첫 내한 공연을 갖습니다.
제가 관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absolutely wherever I travel throughout the world, I always bring my message that anything is possible.
당신이 결정해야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언젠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And if you're focused and determined, you will achieve your goals.
수많은 비판을 극복하고 세계적 연주자로 발돋움한 니콜라스 맥카시. 하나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그의 메시지가 깊은 여운과 울림으로 잔잔한 감동을 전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
자전거 이용자가 늘어나는 만큼 자전거로 인한 사고 발생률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서울 노원구가 전 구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을 가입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박고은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탄소를 줄이고 운동도 할 수 있어 자전거 이용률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한 십오 년 되지. 몸이 전체적으로 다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자전거 이용자가 늘어나는 만큼 자전거로 인한 교통사고도 해마다 늘고 있는 상황. 자전거 보험의 필요성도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 노원구가 보편적 자전거 보험 도입에 나섰습니다. 노원구는 자전거 이용 주민들이 늘어남에 따라 일억 원을 들여 전 구민을 대상으로 하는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이로 인해 오십팔만 노원구민 모두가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자전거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노원구, 노원구에 살았는 지가 도봉구로 있다가 노원구로.
노원구는 지형적으로 자전거 타기가 좋습니다. 중랑천 도로도 있고요. 또 이게 평지가 낮아서 지형적으로 좋은데요. 더구나 저희는 학생들이 많아서 자전거 많이 타고 또 자전거 저희 교육을 통해서 자전거 이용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장치로 전구민 자전거 보험 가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노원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주민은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자동으로 보험 수혜자가 되고 노원구에 주소는 없지만 노원구 공공자전거 대여소에서 자전거를 빌려 타는 사람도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거나 타인이 운전하는 자전거를 함께 타던 중 일어난 사고는 물론 구민이 길을 가던 중 운행 중인 자전거와 충돌해 다친 경우도 보장이 됩니다. 한편 노원구는 주민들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고 배울 수 있도록 무료 자전거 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린이 교통공원에서 자전거 안전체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고은입니다.
경기도가 녹슨 수도관 개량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주민 설명회를 열어 수도관 개량의 중요성을 알리고 주민들의 신청을 받는 대로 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수도꼭지를 틀자 흘러나오는 녹물. 물 색깔은 벌겋게 변했고 군데군데 이물질까지 보입니다. 원인은 노후화된 상수도관 때문입니다. 아무리 깨끗한 물이 정수대 들어와도 가정집 수도관이 노후화돼 녹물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에 경기도가 상수도관 개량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개량 사업에 필요한 공사 금액을 주택 면적에 따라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하고 세대별로 최대 백오십만 원을 지원해줍니다. 주민이 직접 해당 시군에 신청해야 공사가 진행되는 만큼 경기도는 설명회를 열고 적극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특히 공동주택의 경우 세대 구성원 간의 합의가 필수적입니다. 주민 신청을 받은 시군의 현장 점검이 끝나는 대로 개량 공사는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 도민들이 안심하고 먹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도의 지원 내용, 또 지원 대상 이런 부분들을 설명함으로 인해서 주민들이 앞으로 적극적으로 신청을 하고 참여하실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올해 약 오십이억 원을 투입해 삼만 세대를 우선 개량하고 이천십팔 년까지 이십만 세대의 수도관을 교체할 계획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소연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은 오는 이십칠일까지 장애인 근로자의 직업생활에 필요한 신규 보조공학기기를 개발할 사업체를 모집한다 밝혔습니다. 보조공학기기 개발 사업체로 선정되면 기기 개발을 위해 필요한 인건비와 연구 기자재비, 시설비 등에 대해 총 개발비의 팔십 퍼센트 이내로 지원받을 수 있으며 사업 수행 기간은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경기도 고양시가 이천십오 고양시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이음플러스 통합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고양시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은 총 사업비 오십여억 원이 투입돼 칠십삼 개 사업에 약 이천칠백여 명의 어르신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양산시와 주식회사 신세계 이마트 양산점이 어려운 이웃을 지속적으로 후원하기 위한 희망나눔 프로젝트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희망나눔 프로젝트는 취약마을 환경 개선과 취약계층 주거 환경 개선 등에 일 년간 천육백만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서울 서대문구가 서대문 장애인복지관에서 행복텔러의 행복공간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날 콘서트에는 소외된 이웃에게 음악 봉사를 하는 허그월드 음악가들과 바이올리니스트 김종은, 피아니스트 서민기 씨가 연주를 할 예정입니다. 한국교통장애인협회가 중부고속도로 이천 휴게소에서 교통안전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교장협은 휴게소에서 대형 사고의 위험성을 알리는 홍보물과 화물차 뒷면에 부착할 수 있는 반사지를 나눠주고 휴게소 곳곳에 교통사고 실상을 알리는 사고사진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베테랑 형사인 태수. 어느 날 우연히 뺑소니범 조강천을 잡게 됩니다. 범인을 잡고 실종 사건이 결국 연쇄 살인 사건이라는 것이 드러나는데요. 그러던 중 강천의 마지막 범행 대상이 태수의 여동생 수경으로 밝혀지면서 태수는 충격에 휩싸이는데, 연쇄살인마에게 여동생을 잃은 형사와 아내를 잃은 남자의 극한 분노가 빚어내는 범죄 스릴러 영화. 남겨진 피해자 가족의 슬픔과 분노를 통해 점점 고조되는 인물들 간의 감정 대립을 깊이 있게 그려냈습니다. 아름다운 홋카이도의 작은 시골 마을 소라치. 그곳엔 아오와 로쿠 형제가 살고 있는데요. 두 형제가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정체불명의 여인 에리카가 그들의 삶에 끼어들게 되는데, 이천십이 년 국내 개봉해 소규모 스크린으로 관객 만 명을 돌파한 해피 해피 브레드의 속편격인 영화. 실제 와인 산지로 유명한 소라치 지역의 아름다운 풍광을 담아내며 봄 극장가 관객들에게 힐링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국내 초연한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가 삼월 십이일부터 오월 중순까지 서울 서교동 산울림 소극장에서 초연 사십오 돌 기념 공연을 엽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뮤지컬 러브 초콜릿이 삼월 십사일부터 대학로 전용관에서 오픈런 형식으로 공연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칠 년 만에 개최되는 토이의 단독 콘서트 다카포가 사월 이일에서 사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펼쳐집니다. 공연장에는 휠체어 전용석이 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꽃망울이 터지고 잎들이 기지개를 켭니다.
어느덧 삼월의 중순인데요. 봄을 시샘하는 꽃샘추위 속에서도 곳곳에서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피어난 꽃들 속에 어느덧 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은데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심한 만큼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